그럼 지금부터 중앙공원 2단계 조성 관련 시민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행복청 도시특화경관팀장 한경희입니다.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저희 행복도시 건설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찾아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앙공원 조성 개요입니다. 중앙공원은 행복도시의 환상형 도시구조를 구현하는 중앙녹지 공간 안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인근의 박물관 단지, 아트센터와 같은 문화시설과 호수공원, 국립수목원 등과 같은 여러 여가시설과 함께 행복도시의 핵심 공간을 구성하게 됩니다. 이중 중앙공원은 약 140만 제곱미터 규모의 대규모로 조성되는 도심형 공원으로서 1단계가 약 52만 제곱미터, 2단계가 약 88만 제곱미터로 구성됩니다. 중앙공원은 원수산, 전월산, 금강을 잇는 행복도시의 중심 녹지축으로서 다양한 야생동물들이 서식하고 있는 생태적 가치가 뛰어난 지역이면서 시민들에게는 휴식하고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하는 여가 휴식 공간으로서의 가치도 매우 높은 지역이라 하겠습니다. 그 당선작의 모습입니다. 이 당시에는 일부 농지를 보존한 지역인 생산의 대지가 약 27만 제곱미터가 반영되어 있었습니다. 이 생산의 대지란 논을 포함한 다양한 경작지와 습지, 둠벙 등으로 구성된 공간으로서 생태적인 생물 다양성을 보존하면서도 동시에 도시민에게 다채로운 경관을 제공하고 또한 오랜 시간 동안 금강물이 흘러넘쳐 만들어진 장남평야에 대한 과거도 회상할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도시 성장에 대응하는 어떤 미래 세대가 요구하는 공원시설 설치를 위한 유보지 개념을 갖고 있었습니다. 중앙공원 2단계 조정안의 주요 내용은 2016년 환경영향평가 협의 시 52만 4천 제곱미터였던 금개구리 보전구역 면적을 빨간색 테두리로 표현되어 있는 21만 제곱미터로 조정하되 금개구리의 생태를 고려한 논, 수생식물 정원 등으로 조성하여 생태적인 가치를 유지하는 공간으로 계획하고 그 외의 공간에 대해서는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여 생태적 건강성을 바탕으로 자연과 사람이 공존하는 중앙공원으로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참고로 현재 논 경작구역은 검정색 표시로 음영으로 표시된 구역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행복도시 중앙공원의 설계를 담당하고 있는 LH 세종특별본부 이현우 차장입니다.
중앙공원의 마스터 플랜입니다. 북측의 1단계는 이용형 시설들을 집중적으로 배치하였으며 남측의 2단계는 양호한 생태환경을 기반으로 다양한 활동이 일어나는 공간으로 계획하였습니다. 먼저 1단계 계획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단계 구역은 현재 설계 완료하여 공사 진행 중으로 2019년 말 공사 완료할 계획입니다. 크게 장남들 광장, 도시축제마당, 어울림정원, 가족여가숲, 가족예술숲, 복합체육시설지로 구성되었습니다. 다음은 2단계 구역 조성계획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2단계 구역은 금개구리 서식처 보존과 생산, 체험, 예술, 문화활동이 어우러지는 도시형 생태공원으로 본 계획안에 대해 시민 여러분의 의견을 수렴하여 구체적인 설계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인간과 자연의 조화로운 공존을 위해 크게 주된 활동이 이루어지는 도시 연계구역과 환경 보존과 생태체험 공간인 보존구역으로 구분하였고, 그 중간에 이용과 보존이 조화되는 완충지대인 전이구역을 계획하였습니다. 기존의 계획안과 비교할 시 금개구리 보존구역인 공생의 뜰은 52만 4천 제곱미터에서 21만 제곱미터로 절반 이상 축소하여 중앙공원 140만 제곱미터 중 약 15%에 해당합니다. 공생의 뜰은 국제설계공모 당선작의 설계 개념과 금개구리 보존을 위한 공간으로 논으로 유지되는 생산의 대지 약 13만 5천 제곱미터와 수생식물 정원 7만 5천 제곱미터로 구성됩니다. 생산의 대지는 금개구리의 서식처이면서 농경문화체험, 자연관찰 및 교육의 장으로 기능을 하며, 수생식물 정원은 꽃창포, 부들 등 수생식물과 소금쟁이, 물방개 등을 관찰할 수 있도록 생태수로와 관찰데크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공생의 뜰의 생산의 대지 개념은 전통과 역사를 보존하는 최첨단 도시, 공존과 종다양성을 중심에 품은 도시를 지향하며 전통적 농업문화의 24절기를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다양한 축제가 이루어지는 마당을 지향합니다.